안녕하세요. 디자인에 대한 열정으로 최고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디자인빌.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수원 SK스카이뷰 아파트입니다. 현관은 화이트톤의 벽과 문이 깔끔하고 넓은 인상을 주며 골드 손잡이가 고급스러운 포인트 컬러로 작용해 전체적으로 단정하면서도 품격 있는 무드를 완성합니다. 양쪽 도어의 세로 줄무늬 패턴은 은은한 투명감을 더해 현관이 좁아 보이지 않도록 시각적 개방감을 확보해줍니다. 다음 공간은 첫 번째 방입니다. 서재는 중앙에 우드 파티션으로 공간을 부드럽게 구분해 개방감을 유지하면서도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우드 책상은 소품이나 꽃병을 올려둘 수 있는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차분하고 따뜻한 서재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다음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은 무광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여 고급스럽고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매립형 타공 LED 조명을 설치해 밝고 은은한 조도를 확보했으며 전 제품을 LX 브랜드로 구성해 디자인과 품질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다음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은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고려한 구성으로 완성했습니다. 입구 쪽에는 수납 선반을 설치해 세제나 생활용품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앞쪽 문을 열면 세탁 공간이 이어져 동선이 자연스럽고 효율적입니다. 다음 공간은 주방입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설계해 효율적인 동선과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아일랜드형 싱크대는 조리와 식사, 수납까지 모두 가능한 다기능 구조로 생활 편의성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상하부장은 LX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하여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다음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은 디아망 brushed wheel snow white 마감재를 사용해 밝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은은한 질감의 표현이 빛에 따라 자연스러운 음영을 만들어내며 모던하면서도 따뜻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바닥은 에디톤 라임 베이지를 사용하여 안정감 있고 부드러운 색조로 공간 전체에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다음 공간은 안방 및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은 거실과 동일하게 디아망 마감재를 사용하여 전체 인테리어의 통일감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었습니다. 바닥은 에디톤 소재를 사용해 은은한 톤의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안방 욕실은 공용 욕실과 동일한 무광 포세린 타일과 LX 제품으로 구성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또한 파우더룸 조적 젠다이를 시공하여 수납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실용적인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저희 디자인빌은 실내 건축 면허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이며 우만동 동수원병원 옆 송림빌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담 및 견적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